오늘 말씀은 로마서 4장 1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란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이며 노벨상을 수상한 넬슨 만델라는 긴 세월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그가 독방에 있는 동안에 어머니가 돌아가셨고 아들을 교통사고로 잃었고 아내와 딸은 추방됐습니다. 감옥에 있은 지 14년 만에 딸이 면회를 왔습니다. 만델라가 쪽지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딸이 편지로 손녀의 이름을 부탁했던 것입니다. 딸은 쪽지를 보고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쪽지에 쓴 손녀의 이름은 희망이었습니다. 만델라는 27년간 희망을 잃지 않고 고통의 때를 견디며 인권 회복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선한 능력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안의 연약함을 극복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었습니다. 성경의 사람 아브라함이 또한 그렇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시험의 순간을 이겨내고 후손들에게 복된 믿음을 끼쳤습니다. 히브리서는 그를 약속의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고 했고, 오늘 본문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을 사용했다고 강조합니다. 이때 만델라와 아브라함의 다른 점이 있습니다. 만델라는 인간의 선한 마음을 신뢰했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은 것입니다. 만델라는 자신의 감옥 생활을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저에게 감옥 생활은 저주가 아니라 발전을 위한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존엄과 선함을 확고히 지킨 용서와 화해의 표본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한 곳에서 주의 인도를 받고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믿음을 사용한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믿음과 그 방향을 보게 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믿음을 사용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을 경험한 믿음의 본을 봅니다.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순간을 만들어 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